다가오는 2차 민생지원금 정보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생지원금 2차 신청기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민생지원금 1차 신청이 9월 12일 종료되고 이어서 9월 22일부터는 민생지원금 2차 신청 접수가 시작됩니다. 민생지원금 2차 지원금액은 1차 지원금액에 비해 계산이 편리합니다. 소득 구분 없이 모두 동일하게 10만원이 지급되며 거주 지역에 따라 3만원에서 5만원의 추가 지원금이 지급되거나 지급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민생지원금 2차 신청에는 1차와는 다른 부분이 있는데 바로 소득 상위 10%는 지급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점입니다. 월 건강보험료를 기준으로 직장가입자 약 27만원, 지역가입자 약 21만원 대상은 지급 대상에서 제외된 자세한 지원정보 및 신청 방법은 아래 설명란의 링크를 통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